안녕하세요. 요정이네 다육입니다. 오른쪽으로 한번 보시겠어요? 저수지가 보이죠? 오른쪽에는 저수지가 보이죠? 문을 열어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네, 여기는 제가 지금 올라가는 길이 어디냐 하면 함안군에 위치하고 있는 여항산 어, 가는 길이에요. 어, 함안의 여항산은 어, 좀 유명한 산이랍니다. 네, 여기서 등산도 많이 가고요. 저 타지에서도 많이 옵니다. 그리고 여름 되면은 물이 계곡에서 너무 시원해 가지고 발을 차마 담그지를 못해요. 너무 시원합니다. 여름 되면 또 이 계곡이 정말 계곡 어, 으로서는 어, 제 역할을 다 해줍니다. 아주 타지에서도 사람이 많이 와가지고 그냥 뭐 말이 아니죠. 너무 많이 옵니다. 여기 여항산 가는 길에 여기가 지금 제가 가는 곳이 어디냐 하면 어, 저번에 언니네 집에 한번 갔었죠. 그 길 언니네 집에 또 잠시 볼 일이 있어 가지고 두 번째 가는 길에 제가 가는 길목을 한번 또 찍어 보는 거예요. 아주 꼬불꼬불하게 지금부터는 올라갈 거예요. 네, 지금부터는 꼬불꼬불한 산길로 어, 가는데 어, 언니네 집이 너무 높은 곳이라 정말 오지에서 오는 그런 느낌일 거예요 아마. 이 올라가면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기온 차이가 많이 난다고. 정말 기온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한낮에도 올라가면 진짜 시원해요. 선풍기가 필요 없고 에어컨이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시원합니다. 여항산 가는 길이었고 어, 그 언니네 집에 가는 길목이에요. 지금 제가 가고 있는 이 길은 어, 등산을 가기 위해서도 등산로도 됩니다. 사람들이 그 여항산을 가기 위해서 이 길을 차 타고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여기가 바로 주차장이거든요. 예, 주차장 라인이 꺼지가 있을 거예요. 주차장. 오늘은 평일이라서 차가 많이 없네요. 네, 언니네 집에 올라갈 겁니다.
한참 걸릴 거예요. 근데 지금 음, 길도 좀 꼬불꼬불한데 차가 만일에 두 대가 오면 제가 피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잠시 어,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정이네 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저 아는 지인 언니 집에 놀러 왔어요. 풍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비춰봅니다. 주위에 산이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있어요. 언니 집에서 앞으로 내다보는 전경이에요. 한 바퀴 삥 둘러볼게요. 마당에는 야생화가 많이 있고요. 이랬어요.
그러면 동영상에서 싹 다 담아지나?
두 번, 세 번 나누었어, 지금.
어?
두 번, 세 번 나누었어.
나눴어.
어.
음,
시간 길어도 괜찮은데, 본 언니가 지겨워할까봐.
응.
그래갖고.
안, 안, 안 지엽던데 나는 싹 다 봐도.
그래? 음.
이자, 이자서 요거, 요거 찍어봐라. 이거 억수로 이쁘다.
음.
아, 수국 좀 봐. 그것은 꽃이 덜 폈네.
마당에 수국이 이렇게 한 단지가 크도 크도 너무 어마어마하네요.
저쪽에 가서 찍어봐.
<laughs> 단지가 크도 크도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이 단지가 지금. 우와.
지금 단지가 이거 옛날 할매들 목욕탕이 응.
아, 그래?
세로대가 있네.
어, 옛날에 할머니들 여기서 목욕하는 목욕 다라이랍니다. 목욕통. 아, 좀 사투리를 안 할래 해도 안, 안 돼. 사투리가 그냥 나온다니까. 전경이 너무너무 아름답죠. 조용해요. 시골이 되다 보니까. 산 중턱까지 올라왔습니다. 완전히 오지마을 같아요. 이 언니네 집이 어마무시하게 넓어요. 지금 다 담지를 못하겠습니다. 어마무시하게 넓어가지고 마당이고 뭐고. 오늘은 요정이가 언니네 집에 놀러와가지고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나가실 때는요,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나가세요. 날씨가 너무너무 덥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